Yeah, I'm tomboy.
분위기 올려! 둘, 시작! 쭉쭉쭉쭉 들어가! 성규, 성규! 성규, 성규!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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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자, 목소리 한번 더 모으겠습니다. 일단 1점부터 내야 됩니다. 하나하나 따라갑니다. 이성규 하면 파이팅! 이성규! 파이팅! 목소리가 부족해. 다시 한번 이성규! 파이팅! 이성규! 가자!
달려라 삼성 이성규, 삼성 이성규, 최강 삼성 승리 위해 달려라 삼성 이성규, 달려라 삼성 이성규, 삼성 이성규.
수훈아 그 길면 나가라.
자, 항상 공정한 판정을 위해서 힘쓰고 계신 우리 심판진에게도 파이팅의 격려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원아 잘했다. 동원아 잘 놓쳤어.
자, 여러분 춥죠? 자, 어깨 한번 돌려주시고, 예. 자, 추울 때일수록 움직여야 됩니다. 네, 움츠러들면 안 됩니다. 움츠러들면 점수가 안 납니다. 예, 자신있게. 자, 반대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양손 머리 위로 내리고 들고 내리고 Everybody put your hand.
적당히 좀 해라. 적당히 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하시는 분들 함성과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세요! 자, 우리 목소리 한 번 더. 삼성하면 파이팅! 삼성! 삼성! 우리 좌측에 계시는 분들 믿음이 부족합니다. 좀 더 크게 삼성! 다 같이 삼성! 태군 마마납쇼!
가자, 김태구! 김태구 화이팅! 자, 강한울! 기도합시다. 안타를 쳐줘요, 한늘! 안타를 쳐줘요, 베이비. 아쉬움보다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강한울 화이팅!